아, 가을 날씨 정말 좋다.
아유, 가게다 버려도.
아니 저 위에 그러면 되지.
아니, 내가 버리면 아, 감사합니다.
야?
와, 인당 한 개씩이에요?
아, 예, 두 피스씩.
와.
아, 요즘 왜 이렇게 초점이 잘 안 맞아 이거.
근데 나름 3만 원인가 짜리예요. 아,
매콤 해물 예,
예, 해산물 오일, 예, 알리오고 갈릭.
이걸 식전빵으로.
형님 선택하세요.
뭘 선택해?
그 둘 중에. 형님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내가 이거 먹었어.
저는 먹는 거에 특별히 욕심 안 나기 때문에.
나도 콜레스테롤 별로 없어. 3,000원에 이렇게 먹었다. 너.
아,
나도 먹어봐 이거.
형님 주세요, 주세요.
몰라? 아, 그건 맞겠다.
얘네 세대는 그런 거 몰라.
그건 맞은가? 백년 초코 수작업.
감사합니다. 이건 와인이랑 먹어야 되는 건데.
봐. 이거.
공원아, 네가 좋아하는 거.
네.
이런.
밥 드셔보세요.
저거. 어?
이거 밥 드셔보세요.
한 숟가락만 먹어볼게.
네.
아니, 내가 입 안 됩니다. 동아이도 한 숟가락만.
아,
고기도 가져가세요.
아, 삼촌 어때? 삼촌은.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안 쓴 거다. 이거 했다가 주는 건 아니지.
뜨거워라.
그래도 마징가 제트가 명작인 게 아직도 역사가 되잖아.
응,
마징가 제트도 약간 태권브 약간 그런 거예요?
태권브이 원조지.
아,
태권브이. 마징가 제트 주인공 이름이 쇠돌인가? 맞나? 그럴 거야. 우리나라로 번역해가. 준아 이거 먹어라. 해물 파스타.
나도 알리오 좋아하지. 옛날 저쪽에 있을 때부터. 김대건 성당 앞에서부터.
저도 이제 맛을 조금 알겠는가요, 형님?
응.
그 서모식당이랑 왜 가기 싫은지 이제 조금 알 것 같다.
그치?
그래?
어?
아, 이름이 원래 영탁이었어요?
아니지. 막걸리인데.
그냥 막걸리인데 영탁이라고 이름을.
예천 막걸리인데 내가 볼 때는 영탁이 잘 지었지. 근데 비싸다. 다른 막걸리보다는 좀 비싸다.
얼마예요?
1,800원인가?
와, 너무 비싼다.
막걸리 지금 비싸지, 그지? 보통 1,200원 최고여도, 그지?
아니, 지평은 원래 2,000원.
지평이 원래 냄비부가 있잖아.
회 이런 거 안 먹고. 근데 거의 그거 빼고는 거의 다 시도는 해요.
응, 뭐든지 잘 먹건다.
야, 재료빨 하는 데 있잖아.
장시롱?
진짜 맛없는 거예요.
삼촌도 알잖아, 이제 맛을. 여기하고 다른 데 비교해서 다른 데랑 이제, 아, 왜 그 집을 우리들이 잘 안 가고 이런 여기를 계속 얘기를 하는지 이제 알게 되잖아.
그러니까 진짜 여기 막 이런 맛인 줄 알고 처음에는 그래서 시켰는데 진짜 정말 기름 맛이 맛있고 맛없는 데 가니까 그죠? <laughs> 다르죠.
다를 수밖에 없다니까. 이것도 이렇게 먹으면 맛있을까?
좀 만종이에요? 야, 누구 안 깨?
어차피 오일 좋은 오일이잖아. 이 집 오일 좋은 오일이야. 아까워서. 크림 리조또 5,000원에 파는 돼지고기집 있잖아. 거기서 먹어. 그 집 좋은 거 쓴다고.
어, 그래. 그렇게 치면 빨간 것도 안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 집에서 먹어. 5,000원짜리 크림 리조또 먹어야지. 여긴 너무 비싸. 너무 좋긴 해서.